누군가를 추천할 때 추천 링크를 복사하여 추천할 사람에게 전송하여 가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라이프웨이브 홈페이지 대시보드 메뉴에서 글로벌 백오피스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글로벌 홈페이지를 로그인하라고 합니다. 연동되어 있으므로 로그인 시 사용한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로그인합니다. 로그인하면 신제품 홍보하는 화면과 함께 수당과 직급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화면 우측 상단 메뉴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메뉴 항목이 나오는데 이곳에서 모든 업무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하고자 하는 것은 조직도를 보고 추천할 사람 링크를 복사하기 위해서 조직 메뉴를 선택하고 부메뉴인 바이너리 계보도 뷰어를 선택합니다. 고객 상세 정보가 나오면 전체 조직도를 화면 여건 상 볼 수 없으므로 왼쪽 하단 또는 오른쪽 하단을 선택하여 맨 마지막으로 갈 수 있습니다. 맨 하단에서 비어있는 더하기 기호가 있는 부분을 누르면 배치 정보 링크 주소가 나옵니다. 글로벌 등록과 한국 등록 메뉴가 없을 수 있습니다. 있다면 한국 등록을 눌러주십시오. 링크 주소가 나오고 복사 아이콘이 있습니다. 복사 아이콘을 누르면 클립보드에 복사되었다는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문자 메시지 화면 또는 카톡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추천하고자 하는 사람에게 전송하면 됩니다. 전송 시 링크 주소만 보내지 말고 추가로 추천하는 사람 아이디 번호와 이름, 후원자의 아이디 번호 및 이름도 같이 보내주어 배치하는데 혼동이 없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브랜드 파트너 될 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체계적인 온라인 시스템과 체험 미팅을 지원하겠습니다. 패치 체험을 원하시면 연락하십시오. 체험 신청을 받습니다. 몸이 불편하시면 일단 체험부터 하십시오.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역 대리점을 모십니다. 지역에서 체험 미팅을 주선할 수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지금까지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십시오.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삶을 추구하는 쓰리고 티비 정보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